뒤져. 원래 요거 폭이 보였었는데 왜 안 보여?
너나 뒤져.
스펙트 페트로늄!
<laughs> 아 씨발 진짜. 개씹 똑같아. 아 짜증나.
야, 해리포터는 씹덕이라면 안 되지. 이 씹덕아.
아니 근데 저거를 외치면서 저걸 하는 사람이 어딨어.
아, 놀래라.
이스펙토 팩트는.
아!
<laughs> 자기야 날라간다.
자, 워밍업 하다가 시작할게요.
생각해보니까 하나네. 원래 손에서 마법 발사할 수 있으면 스펙트 페트로늄 외치는 게 국룰 아닌가? 이건 뭐지? 왜 애가 똑바로 서있질 못해? 어! 놀래라.
뭔데?
어? 현장에 붙었어.
아, 잠깐만,
어,
저 천장에 어떻게 붙으셨어요?
잠깐만. 잡고 있어봐.
나도 할래. 우후, 됐다.
당신
스파이더맨. 선생님 우리 여기서 어떻게 해?
몰라. 자기야 내가 이거 해줄게. 저 위로 떨어지는 거야. 지금.
아! 오!
그렇지.
올라왔어. 졸업.
놀지 말라고. 우리만 하냐?
어?
우후. 어? 아야.
나 또 붙었어. <laughs>
난 떨어졌어.
이 <laughs>
나도 할래.
인정?
이거 뭐지 이거는?
이건 또 뭐야?
오!
하는 거 걸랑요?
오.
온다.
와.
아, 나 잡지 말라고. <laughs>
<laughs> 아, 내 머리끄댕이.
저기로
몰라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가려면 조금 더 돌려야겠다.
오.
1번이에요? 아, 이쪽 먼저. 여기 먼저 가서.
아.
이야! 옷을 하나 꺼냈어요.
그거 하나 갖고 오세요.
어?
아.
아!
아니, 너가 글로 가면 안 되지.
아니지, 구슬을 여기다가 떨고 두고 하나를 더 챙기면 되는 거 아니야? 구슬 두 개 챙김.
오, 똑똑해, 똑똑해.
역시 난 천재야. 그리고 이제 가서 우후, 덩크슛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?
나 1번 가. 빨리 매달려, 오설장.
안 돼!
아.
너무 늦었어.
같이 가. 나도 데리고 가.
어딨어? 끝에서 다 끝에서.
어, 못했어.
끝에서.
어, 또 못했어.
<laughs> 온다.
<laughs> 아, 열받아. 아, 더워.
저희 고양이 한 마리가 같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
현장에 있어요.
네? <laughs> 어이, 뭐야? 언제 저기 갔어?
야, 버려.
아, 왔어, 왔어.
잼민님 스트리머분 아니세요?
<laughs> 오케이.
오.
너네는 저쪽 가서 하고 있어야.
어, 이거 그거야? 견인포임? <laughs>
점프. 아!
아직 넣지 마. 아직 스트레스 받아.
홀차! 오. 좋아!
이제 내려갈
아!
왜 아무도 안 들고 가요?
게 힘겨워.
아! 얘 너무 힘들어.
내려갈 때, 아이차.
홀짜! 홀짜!
<laughs>
여기서 이미 한 번 떨어졌었음. 다시 온 천금 같은 기회.
아이!
아! 나 또 떨어졌어! 7좋아.
맞습니다.
아이, 이거 빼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은데.
빠지는 게 아니라요.
아, 눕혀진
이거 뒤로
아,
거구나.
당겨서 그거 하는 거예요.
띠용.
이렇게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움직여?
방해해도 되나요? 멘탈 건드려도 되나요?
님 이거 공 옮겼어요.
제 멘탈 건들면 똥꼬 찔러버릴 거예요.
이미 건드려 버렸지요.
에코님 이거 공 움직였어요. <laughs> 여기 왜 들어가요, 뭐.
오,
<laughs> 여보 뒤에 봐봐.
<laughs> 못 따라왔어?
<laughs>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잼민이 갇혔어요.
네?
<laughs> 여기 구멍 안으로 들어갔더니
갇혔어요. 난 당연히 탈출할 수 있을 줄 알았지. 이건 누르면 어떻게 돼요?
리셋되지 않을까요?
수틀리면 눌러버려야겠다. 잠시만. 아!
뭐해, 씨. <laughs> 거기서 뭐해? 아, 나 안 칠래 그냥. <laughs> 씨발.
다른 맵 할게요. <laughs>
에.
그런 게임은 언제 나올지 몰라서 무서운데.
아, 공포 아니에요.
씨발 존나 재밌어.
<laughs>
가고 싶어.
여기서 뭐해? 나 체크포인트 내가 찍었다.
저거 찍고 가야 돼, 여보. <laughs>
내가 찍었다.
빨리 찍어줘, 빨리 찍어줘.
<laughs>
아, 왜 옆으로 빠지는 거야?
아, 저대로 들어가는 건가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리 봐도 아닌데, 여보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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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<laughs> 여보, 아무리 봐도 아니긴 해.
아!
<laughs> 아이, 씨발. 아, 나 이제, 아,
아니 잠시만, 깃발에 다리가 걸렸어. 잠시만. 어떻게 체크포인트 깃발에 다리가 걸려?
딴 거 합시다.
공포 탈출맵 휴먼 풀플랫에서 무서워봤자 얼마나 무섭겠어.
이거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문이에요.
어?
가더, 가더.
아, 무서워. 살려줘.
살령님 들어가시죠.
안녕하세요.
우리 즐겨 마시고요. 계속 노닥거리고 있을게요.
뭘 노닥거려. 빨리 오세요. 실력이 딸려서 못 깬단 말이에요.
저 막 유령 나오거든요. 아, 이건 좀 cute하네. 유령 가는 대로 저렇게 가면 되나 봐요.
오, 뭐야? 샹들리가 움직여.
야, 이씨.
어쩌고 샹들리. 아! 아! 아, 샹들리 너무 어려워. 아! 아, 열받는다.
그냥 체크포인트 로딩하세요. <laughs> 알림님 혼자 무섭진 않았쇼?
<laughs> 네?
뭐야, 살롱님 혹시 아크 뜨셨어요?
하는겨 이거. 맞아요. 아까부터 마이크 안 켜고 계시더라고요.
아이씨, 내가 빨리 오라고 계속 얘기했는데.
<laughs>
아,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.
무서웠다고. 어떻게 깨는 거야 여기? 혹시 저 구슬을 찾고?
너무 어렵다.
아.
나 존나 똑똑했다 방금.
저 붓을 어떻게 잡?
구슬이 하나가 내려와 가끔.
저 파란색이 한 바퀴 돌고 내려오거든요. 이쪽에 서 있어봐요, 님들.
기?
내려오지? 저거 딱 내려오면 바로 잡어.
응. 어?
이 딸리는데?
점프. <laughs> 키가 많이 딸리는데 우리?
많이 딸리는데?
아, 저거 위에 있을 때 그거 했어야 됐네.
점프.
<laughs> 점프하지 말고 잡으라고. 아, 파란색 잡는 거야.
아.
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너무 아래인데?
아,
일단 기다렸다가 분홍색 잡아야지.
<laughs>
나 또 갇혔는데 내가 체크포인트 하면 다 나가지는 거야, 이제.
왜?
네?
형이 깨야 돼.
내가 이거 어떻게 깨? 잠시만, 이거 어떻게 올라가, 이거. 잠시만. 야!
오. 오.
아, 잠시만.
힘내! 더 힘내! 물러서지 마! 힘내!
짜! 체크포인트로 가주세요.
체크포인트로 가. 움직이는 그 계단.
기숙사 갈 때 나오는 계단. 무조카시! 아, 됐다.
꼴밖에 잘 올라가지 말라고.
아!
저 새끼는 혼자 잘해.
짜증나. 가자.
잘해도 지랄, 못해도 지랄, 씨.
못한다고 지랄은 안 했어. 나도 못해서. <laughs> Thanks for playing.
<laughs> 벌써 Thanks for playing이야?
뭐야, 거의 끝이야?
Thanks for playing.
나중에 다시 보기로 봐야겠다. 혼자 가가지고 빨리 와, 빨리 오라고.
아이 씨발. 아, 나 개서운했다고.
아니, 우린 아무 말도 안 하길래 아, 혼자 잘 깨고 있나 보다. <laughs>
나 혼자 빨리 와. 나 무서워.
팀플 해볼래요?
공주.
협동 게임?
그래요.
협동게임 하다가 화내는 거 아니야, 우리한테?
<laughs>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이러면서.
네, 화낼 수도 있어요.
그니까.
제가 이거 밟아줄 테니까 넘어가면 돼요. 아니, 아니.
어.
아!
미친놈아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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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올해와 매지션이다.